안녕. 화이트가 어떻게 하면은 이길 수 있을까요? 이 모양도 역시 실전에서 나왔던 거예요. French Defense에서 나왔던 모양인데요. 화이트가 어떻게 하면은 블랙보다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어갈 수 있을까요? 고민해 보자고요. 우선은 모양을 보세요. 화이트가 좋아요? 블랙이 좋아요? 화이트가 좋아요. 왜요? 더 큰 기물이 좋은 곳에 나와 있어요. 블랙은 구석에 나와 있죠. 화이트는 중앙에 나와 있죠. 그럼 이걸 이겨야 돼요. 고민해 보세요. 폰으로 폰 잡으면 좋을까요? 별로 안 좋아요. 왜냐면 폰으로 잡을 수도 있지만 뒤에 있는 기물이 중앙으로 나오면서 작은 기물이 아니라 큰 기물이 나오면서 지키게 돼요. 그냥 의미 없는 기물 교환은 안 돼요. 어떠한 이익이 있어야 돼요. 내가 주도권을 잡아야 돼요. 폰으로 잡았을 때 뒤에 있는 큰 기물이 뒤에 있는 게 나오면서 중앙을 차지하면은 이 폰은 없어지면 블랙은 더 좋아져요. 함부로 잡는 거 아니에요. 잡을 때에는 나에게 확실한 이익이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잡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죠? 비숍으로 비숍을 잡을 수가 있네요. 나이트가 구석으로 오기 때문에 블랙은 안 좋겠죠. 막연하게 이것만 가지고는 만족하기가 어려워요. 그 다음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생각을 하셔야 돼요. 포크가 보이세요? 잡을 때 잡겠죠. 만약에 안 잡으면 비숍으로 비숍을 잡으면 킹이 잡으면서 움직여야 돼요. 화이트는 castling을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비숍이 잡았을 때 블랙의 나이트가 구석, 보드판 테두리로 가면은 좋아요, 안 좋아요? 안 좋아요. 이때 그 다음에 퀸이 A4로 와서 나이트하고 킹을 공격함으로써 하나의 기물로 두 개를 공격하면은 화이트가 나이트를 잡을 수가 있겠죠. 보이세요? 이거를 보면은 여러분들은 실력이 완전 좋아지는 거예요. 잡고요. 블랙은 나이트로 안 잡으면 화이트는 비숍만 잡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가서 공격하면서 룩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블랙 입장에서는 잡겠죠.
이때 퀸으로 가면서 체크와 동시에 나이트를 공격하는 포크. 퀸으로 막으면 퀸으로 퀸을 잡는 게 아니고요. 퀸으로 나이트를 꿀꺽 하는 거예요. 공짜로. 화이트가 좋아요? 블랙이 좋아요? 화이트가 당연히 유리해지겠죠. 생각을 충분히 하시고 이런 기물 이득을 보실 수 있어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